안녕하세요. underkg.com의 F70입니다. 오늘은 새로운 소식을 가지고 왔는데 애플이 초대장을 배포를 했어요. 4월 이벤트. 사실 이게 원래는 3월에 이벤트가 있을 거라는 소문이 파다했는데 없었죠. 있었는데 없었죠. <laughs> 그래서 그게 내부에 유출책을 거르려는 역정보라는 소문도 있고요. 뭐 어쨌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3월에 없었고 4월 이벤트 초대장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제가 아주 고풍스러운 keynote를 하나 만들었으니까 같이 보면서 정리를 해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요게 초대장 이미지예요. 정확히 뭘 뜻하는지 모르겠는데 아마 모양새로 봐서는 이거 애플 펜슬로 그린 것 같죠? 그래서 애플 펜슬이 들어가는 뭐 아이패드 플러스 이 색깔이 다양한 걸 보니까 뭐 디스플레이 관련한 게 아닐까 싶습니다. 그 얘기는 조금 뒤에서 하고요. 언제 하느냐? 미국 시간, 태평양 시간으로 4월 20날 10시, 오전 10시에 합니다. 그거는 우리 시간으로는 4월 21일, 그 다음날 새벽 2시죠. 어떻게 보느냐? 코로나 때문에 이번에도 온라인이에요. 뭐 애플파크에서 촬영을 했겠지만 뭐 촬영을 해가지고 뭐 편집을 해서 영상을 공개하는 방식이 될 거고요. 실시간 스트리밍, 아마 한국어 자막이 될 겁니다. 언젠가부터 한국어 자막을 붙여주더라고요. 혹시나 뭐 다른 채널에서 안 되면 뭐 애플 공홈에서 보면 나올 거예요. 뭘 발표할 거냐? 일단 첫 번째로 제일 유력하고 큰 거는 아이패드 프로입니다. 아이패드 프로는 다들 아시겠지만 두 가지 사이즈가 있죠. 요 11인치, 11인치랑 12.9인치. 참고로 이 두 개가 세대가 다릅니다. 11인치는 이제 2세대가 된 거고요. 아, 3세대가 된 거고요. 2세대가 된 거고요. 12.9인치는 이제 4세대입니다. 왜냐면 얘가 중간에 10.5인치로 화면이 한번 바뀌었어가지고 세대가 리셋이 됐었는데 요건 12.9인치로 계속 유지가 돼가지고 세대가 출시 시기가 같은데 이 두 개가 조금 달라요. 어찌됐건 디자인 자체는 크게 변경이 없다는 것 같고요. 당연히 새 제품이니까 칩셋이 바뀌겠죠. A14X, 그러니까 M1과 비슷한 성능의 A14X가 들어갈 걸로 예상이 되는데 거기까지는 항상 하는 거죠. 큰 게 하나 들어갑니다. 바로 미니 LED예요. 미니 LED라는 거는 이름이 조금 헷갈릴 수 있는데 뒤쪽에 백라이트가 미니 LED가 된다는 겁니다. 지금 요거 같은 경우에 현행 아이패드 프로 같은 경우에는 local dimming이 아예 안 되죠. 그래가지고 뭐 HDR 표현도 그렇지만 특히 어두운 곳에서 비행기에서 불 꺼진 다음에 보거나 아니면 집에서 자기 전에 아이패드 들고 보면은 까만 화면이 까맣지 않고 붕 뜨죠. 그게 꽤 거슬리는데 근데 그걸 해결할 수 있다는 겁니다. 아니 근데 LCD여도 local dimming 들어간 거 많이 있던데 그런 애들, TV 같은 애들은 사이즈가 크니까 그렇게 해결했는데 이렇게 조그만 거예요. 특히 두께 관련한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 LED를 통째로 넣을 수가 없었죠. 하지만 미니 LED는 훨씬 작습니다. 지금 보시는 거는 TV용인데 그냥 LED랑 미니 LED는 크기 차이가 아주 많이 나죠. 그래서 이렇게 작아져서 충분히 얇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아이패드 프로에 넣는다는 것 같아요. 근데 한 가지 다 좋은데 단가가 꽤 높습니다. 미니 LED랑 일반 모델이랑 여러 가지로 나올 것 같지는 않은데 혹시라도 한 가지로 나오더라도 가격이 꽤나 오르지 않을까 싶어요. 근데 이 미니 LED는 크기 플러스 아마도 단가 때문에 11인치엔 못 들어가고 12.9인치 신모델에만 들어가지 싶어요. 거기에 사소하지만 큰 변화 하나, 썬더볼트가 지원이 될 거라는 설도 있어요. 기존에 요게 포트 모양은 똑같이 USB-C죠. USB-C는 사실 포트의 모양입니다. USB-C로 USB 3.1, 요즘 그 뭐라고 불러? USB 3.1 Gen 2, 2x2, 뭐 울트라 프리미엄이야? USB만 되는데 썬더볼트는 대역폭이 훨씬 넓죠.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디스플레이 연결하는 거 UltraFine 5K나 Pro Display XDR 같은 거 연결하면은 해상도 전체 지원이 안 된단 말이에요. 맥 쓰시면은 그냥 USB 3.1 말고 썬더볼트 외장 storage 쓰시는 분들 계실 텐데 그것도 바로 끼워서 편집을 유기적으로 할 수 있을 거예요. 다음으로 아이패드 미니 얘기가 있습니다. 아이패드 미니 참 애플이 업데이트 안 해주는 라인업이죠. 그러면서 또 심심찮게 팔리긴 팔리나 봐요. 새 거를 2년 3년마다 하나씩 내주는 거 보면 이건 4년 걸렸나? 여하튼 요게 5세대인데 이제 6세대가 될 겁니다. 안타깝게도 디자인이 크게 변화는 없다 그래요. 요렇게 아이패드 프로처럼 bezel-less로 바뀐다는 썰이 있었는데 최근 소문으로는 요 디자인이 유지하면서 화면만 8.4인치로 커진다고 합니다. 그 말인즉슨 여기 홈 버튼 그대로 있을 거라는 얘기예요. 그러면서 칩셋은 당연히 새거 들어가겠죠. 뭐 애플이 후하게 주기는 하는데 저기 A14X가 들어가진 않을 거고 프로 라인업이 아니니까 뭐 A13 정도를 넣어주지 않을까요? 뭐 정확하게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아이패드 미니 업데이트 되는 거는 기다리신 분들이 꽤 계실 것 같아요. 그 다음으로 맥인데 맥이 나온다 만다는 얘기가 많아요. 아이맥 프로가 단종이 됐고 아이맥도 많은 구성들, 그러니까 구성할 수 있잖아요. 뭐 램 용량이나 그런 것들이 상당수가 예약 backorder가 되든지 아니면 아예 재고가 없다고 표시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. 이건 무슨 뜻이냐? 새거 나온다는 얘기겠죠? 신형 아이맥은 M1X가 들어갈까요? 뭐 그런 설이 있기는 해요. 근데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. 요거는 안 나올 가능성이 더 높을 것 같기는 해요. 저는 나왔으면 좋겠어요. 지금 인텔 맥이 굉장히 애매한 타이밍이어가지고 mainstream인 아이맥이 애플 실리콘이 들어간 게 나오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더 one more thing이 아니고 three more things가 있습니다. 첫 번째로는 에어태그, 요 얘기가 굉장히 오랫동안 나왔어요. 에어태그에 대한 소문은 아마 거의 한 2년 정도 된 것 같아요. 그랬는데 최근에는 액세서리 메이커, 꽤 유명한 액세서리 메이커들에서 실제 에어태그 케이스들을 뭐 이걸 유출이라고 해야 되나? 뭐 하여튼 공개를 했습니다. 에어태그가 뭐냐? 갤럭시 스마트 태그나 뭐 타일처럼 붙여놓거나 어디에 매달아 놔가지고 어디지 할 때 울려서 알려주는 위치 추적기 되겠습니다. 위치 추적기라는, 그러니까 tracker기 때문에 위치 추적기라고 부르는데 왜 한국말로 얘기하면 이렇게 뉘앙스가 좀 이상해지지?
여하튼 그 위치 추적기인데 이것도 두 가지로 나오거든요. 그냥 블루투스만 되는 거, ultra wideband 되는 거. Ultra wideband 되는 거는 더 정밀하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. 에어태그는 기본으로 들어가서 더 정밀하게 물건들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. 근데 뭐에다 붙일까요? 뭐 여러 가지가 있을 거예요. 요거 같은 경우에도 뭐 열쇠고리부터 시작해서 리모컨 혹은 이제 뭐 애기들 있으면 애기들 가방 같은 데 해가지고 멀리 갔을 때 경고를 울린다든지 하는 식으로 활용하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그런 불순한 의도로 쓰시는 거 아닙니다. 자, 그리고 에어팟 3는 이것도 얘가 굉장히 오래 나왔는데 에어팟 프로 후속작이 아니고 그냥 에어팟의 신형이 이런 케이스 모양과 요런 디자인으로 나오는데 대신에 커널형이 아니고 약간 세미 커널, 뭐 오픈, 뭐 어중간하게 나와서 noise cancelling은 안 되는데 대신에 공간 음향은 제공한다는 설이 있어요. 요것도 제 기억으로는 아마 프로덕트 코드까지 iOS에서 발견이 됐던 것 같은데 아마 나오지 싶습니다. 요거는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애플 TV 얘기가 있어요. 요건 서비스 얘기가 아니고 기계 얘기입니다. 우리나라에 안 파는 거. 요것도 애플이 정말 까먹을 때쯤 업데이트를, 아니지, 까먹고 지쳐가지고 울고 있을 때쯤 업데이트를 해주는 기계 중에 하나인데요. 요번 거는 120Hz가 지원된다는 설이 있는데 이건 잘 모르겠어요. 이게 코드가 발견된 적이 있었나? 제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애플 TV는 근데 뭐 설령 나오더라도 어차피 우리나라에서도 안 팔고 에어플레이로 실시간 스트리밍이 안 되는 TV에서 쓸 때가 제일 유용하고 아이패드 같은 거 화면 쏠 때 그거 외엔 뭐에다 쓰지? 뭐 애플 TV 컨텐츠를 HDR로 제대로 즐기겠다 뭐 그럴 때도 있을 수 있겠죠. 근데 그럴 정도의 TV면은 대부분 애플 TV가 내장이 돼 있어서 아, 아니구나. 국내 파는 건 또 애플 TV 앱이 안 깔려 있더라. 뭐 여하튼 우리나라에서는 뭐 크게 의미 없는 내용인데 애플 TV도 신기종에 나온다는 설이 있습니다. 여기까지예요. 마지막 슬라이드는 감사합니다죠. <laughs> 애플 이벤트가 항상 보는 맛이 있습니다. 재밌게 될 것 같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새벽 2시 정도면은 다음날 출근할 수 있는 시간이죠. <laughs> 오래 안 할 거예요. 어차피 이게 사전 촬영해가지고 다 편집을 하는 거여가지고 한 시간 안 걸리죠. 한 시간 안 걸릴 거니까 3시에 주무시면 출근 가능합니다. 저는 아이맥이 나왔으면 좋겠고 제일 큰 기대는 역시 미니 LED가 들어간 아이패드 프로지만 아이패드 프로가 진짜로 화면이 크고 스피커가 워낙 좋아가지고 영상 보기에 좋은데 이 LCD 허옇게 뜨는 게 은근히 거슬릴 때가 있어요. 크게 개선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는 아이패드 프로 미니 LED 기대되고 아이맥도 M1X 들어가면, 아 근데 그거 M1X 들어가면 램 확장을 못하고 또 그 엄청난 가격을 주고 처음부터 온보드를 해야 되겠구나. 그건 좀 문제네. 뭐 여하튼 그렇게 기대가 되는데 어떤 제품이 나올지 기대를 가지면서 4월 언제라 그랬죠? 4월 20날이죠. 4월 20날이면은 지금 일주일 남았네요. 일주일만 기다리시면 애플의 새 제품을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저희 인스타그램, 페이스북, 네이버 TV 그리고 언더케이지 샵도 많이 방문 부탁드릴게요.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. 끝.